잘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랜만에 지오메트리 대시 월드 노가다 할 겁니다. 크레트 지오메트리 대시를 설치하다니.
그렇지.
정말요?
음. 그러면 온 김에 차 한잔 마시고.
어,
제가 오늘 그래서 여러분들께 맵 하나를 깨는 걸 보여드릴게요.
제가 준비할게요. 두 분 앉아서 얘기 나누세요.
감사합니다.
연습을 많이 해서 결국 클리어했는데
아빠 사위가 아빠한테 보내는 선물이에요.
좀 까다로워요.
대륙 씨가 새해에는 더 건강해지시고
그리고 제가 그 다음에 욕은 아닌데 미, 미친 맵 보여드리겠습니다.
아침 저녁으로
아,
크레이지 볼이라고 미, 맵이 있어요.
아빠 많이 드셔보세요.
그게
음.
그래가지고 이게 크레이지 볼이라고 맵이 있는데 이거, 이거 깬 다음 보여드리겠습니다.
어머니, 어머니 어떡해요? 경찰에서 막 올리고 막 고소하고 그럴까요?
한 번씩 그러고 그러고도 남어.
그럼 우리 엄마랑 오빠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?
어떡하기는?
웨이브죠?
그때는 진짜 얼굴 못 본 지가 된 거지.
어떡해요?
그러니까 어떻게든 막아야지.
어머니.
오, 다 해간다.
형님, 오셨어요?
아!
그래요, 정서.
실패.
형님, 그럼 저 먼저 나가 있을게요.
빠르게 깨도록 하겠습니다.
응.
거미 모드는 너무 오랜만이라
지금은
어색하네요, 좀.
네.
거미 모드가 엄청나게 오랜만이네요. 지메도 오랜만이라.
정선의 친척에 다 연락이 왔었는데
지메도 오랜만이고,
너 알고 있니?
저희 엄마가요?
지메가 오랜만이라서 크레트 이거
아, 너
네. 무슨 일이세요?
컨텐츠 무슨 컨텐츠 할지 하다가 이거 맵 하나 정도는 깨야 하지 않겠습니까, 제가?
어머니, 제 동생한테 무슨 일 생겼어요? 아니 아니 그건 아니고.
네? 지메를 한 지 인생이 일 년, 일 년이 넘는데 이 정도는 기본으로 깨줘야겠죠?
가서 자세히 얘기해. 경찰서에 가면 고소 좀 취하해달라고 부탁 좀 하고 와. 제발 고소 좀 취하해달라고.
으, 진짜.
고소요?
오케이.
무슨 고소요? 어, 엄마 일어나.
네.
그게 다 사실이야?
이제 클리어 성공했습니다, 여러분들.
내 동생
잠깐만 영상 자를게요.
사기였구나.
그래, 그래가지고 요 맵을 깼는데, 오야. 스킵 됐고요. 이제는 바로 on wave aware. 은근 쉬워요.
여기에서 많이 죽다가 결국 깼어요. 따단단단. 우리 동생 울음소리 신경 쓰지 마시고. 어, 잠만, 아까 전에 버그 뭐지? 웨이브. 웨이브에서 참 많이 죽었었죠. 어, 여기에서 죽다가 결국 넘어가죠. 오, 여기 가시 조심. 맵 너무 이뻐요, 여기. 어우야! 오, 요 맵은 그냥 깨지 않는 걸로. 여기서, 어, 크레이지 볼 어디지? 쪽쯤인가? 어, 여기 있네. 사십사 퍼센트 갔는데, 이거 죽으면 완전. 노래는 개인적으로 이 노래를 제일 좋아합니다. 오, 이백삼! 이백삼 번이면 거의 한 시간 정도 죽은 건데, 아니면 막 죽은 건가? 어? 진짜 개짜증나요, 저거만 보면. 원래는 그냥 두 번으로 나와야 되는데, 오, 사십육 퍼센트. 이거 깨기 갈까요? 깹시다. 오늘 안에 깨고 맙시다. 번지점프. Easy harder. Is harder이라는데 저쪽에 영어 보면 go. 으, 진짜 저 맵 노래는 개인적으로 완전히 좋아하고요.
오, 진짜. 야, 이거 진짜 어려워요. 오백삼 번 죽었어, 벌써. 다섯 번 죽었다고 떠야 되는데. 차라리 오십삼 번이 더 나을 듯해요. 오, 백은 좀, 오백은 좀 너무하지 않나요, 여러분? 어! 어! 저런 괴물 같은 녀석. 먹이 다 줬잖아, 얘들아. 이 괴물들아. 와, 진짜! 얘 뭐냐, 비밀길? 원래 길로 가볼게요, 한번. 저 로봇. 그런데 이게 로봇 모드가 극악 모드예요, 거의. 크레이지볼은 로봇 모드하고 비행 모드가 거의 극악적인 모드인데 큐브는 좀 괜찮아요. 큐브는 그럭저럭한데 오늘 이거 오십팔 퍼센트밖에 안 돼. 원래는 기-, 고수분들은 이거 한 번에 깨요, 거의. 해보면. 어! 낙사만 몇 번째죠, 여러분? 십오 분 이상만 찍을 수가 있어요. 제가 유튜브 받아서. 어, 이거 말고 다른 것 좀 이렇게 할게요. 어, 에브리바디 보너스. 이거 완전 좋았는데. 그래가지고 이거 해볼게요. 깹니다, 한 방에. 이거는 그냥 한 방이죠. 왜냐면 너무 쉬워요. 랄랄랄랄랄. 이거 조금씩 귀 자세히 들어보면 run run run이 계속 반복되면서 들려요. 그런데 이거 죽는 게 문제지. 팔 분 십오 초. 제가 코인 루트는 다 알고 있는데 코인을 잘 못 먹겠어요. 죽을까봐. 로봇 모드가 거의 최고라고 할까요? 딴따단. 여긴 잘 먹었죠. 어. 따딴따단따단따단따. 오, 오, 여기가 오케이, 깼죠?
어, 요것도 옛날에 깼었지. 팔월달. 팔월달 때 깬 거랑 요게 그때 요 열쇠 안 먹으면 저거 안 올라가요. 그래가지고 저쪽에서 많이 죽었었지. 페이크 때문에. 어, 여기 여기 특히 극악이었어요. 옛날엔 코인 이 배속이에요. 이게 다 이 배속이에요. 거의 다. 이거 에브리바디 보너스랑 비슷하죠? 어, 저기 더블 웨이브에서 엄청나게 죽었기 때문에 저거 안 할래요. 겁나요. 어, 이거 한번 해볼까? 노멀인데. 노멀인데 못 깨면 믿어요, 제가. 러블리 가든 저거 빨강 색깔 되잖아요. 그럼 배경이 따로 안 나오고 다시 해볼게요. 만약 다시 해보면 이거 안 건들면 배경이 나와요. 호, 이염. 이거는 그냥 한방 컷이에요. 코인 옛날에는 세 개 다 먹고 깼는데 지금은 새 핸드폰으로 바꿔가지고 이게 렉이 좀 걸려가지고 코인을 못 먹게 돼요. 한 개, 한두 개는 먹을 수 있는데 이지 레벨은 보통 다 먹거든요, 코인을. 노멀이랑 하드랑 좀 그럭저럭 해서 이거 벽에 닿으면 안 되고 바닥에 닿아도. 으. 그럼 여기서 마칠게요. 지메 노가다는. 안녕! 다음에 또 만나요.